비엠더블유가 분기 마감을 앞두고 역대급 재고 할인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 하지만 의외로 많은 분들이 이 정보를 놓치고 제값을 다 주고 차량을 구입하는 경우가 많죠. 그 이유는 할인 좋은 재고는 특정 딜러에만 있고 그 위치나 조건을 쉽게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최신 할인 재고 리스트를 보면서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비엠더블유는 전국에 일곱 개의 공식 딜러사가 있습니다. 도이치, 한독, 바바리안, 코오롱, 내셔널, 삼천리, 동성. 각 딜러사마다 재고와 할인, 프로모션 조건이 전부 다르기 때문에 한 곳만 보고 계약하면 수백만 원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더구나 요즘은 유튜브나 블로그 유료 광고를 클릭해 견적을 받으면 공식 딜러가 아닌 브로커로 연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는 중간 수수료가 붙어 고객의 할인 혜택이 줄어듭니다. 저희는 오직 일곱 개의 BMW 공식 딜러와만 협력합니다. 중간 마진 없이 투명한 조건으로 최고의 혜택을 드립니다. 이번 영상 끝까지 보시고 문의는 하단 고정 댓글로 남겨주세요. 가장 좋은 조건 직접 찾아드리겠습니다. BMW 공식 조건부터 안내드리며 추가 조건은 견적 드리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재구매 고객 대상 브이아이피 혜택입니다. 추가 할인 및 인기 모델 우선 배정, 평생 엔진오일 교환, 평생 워셔액 무상 보충, 사고 무상 견인 및 대차 서비스, 평생 에이에스 컨시어지 서비스, 중대 하자 시 대차 지원, 오 년간 pickup and delivery 서비스, 신차 보증 연장 상품 십 퍼센트 할인, 프리미엄 로열티 행사 추천입니다. 캐피탈 조건입니다. 선납금에 따라서 무이자까지 가능한 차종은 오 시리즈, 칠 시리즈, 팔 시리즈, 엑스엠, 아이엑스입니다. BMW 스마트 금융을 사용하게 되시면 할부, 렌트, 리스에 따라서 이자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데요. 삼 시리즈 백오십만 원, 오 시리즈 삼백오십만 원, 칠 시리즈 팔백만 원, 엑스 파이브, 엑스 식스, 엑스 세븐 오백만 원, 엑스엠 팔백만 원입니다. 이자 지원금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니기 때문에 타사 캐피탈과도 비교해드립니다. 자사 캐피탈 이용 시 풀 케어 일 년 무상 지원됩니다. BMW 밴티지 코인은 코인으로 BMW 정품 액세서리 또는 주유권으로 교환 가능합니다. 차종에 따라 이십에서 사십만 원까지 지급됩니다. 전기차 조건입니다. 아이엑스 원, 아이포 오십만 원 충전카드 지급되며 아이엑스, 아이엑스 투, 아이엑스 쓰리, 아이파이브, 아이세븐은 일 년 무제한 충전카드가 지급됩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이십오만 원 충전카드가 지급되고 차종에 따라 출고 시 주유권 지급은 오십에서 백만 원까지 되고 있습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모르는 사실이 있는데요. 딜러에도 여러 종류가 존재합니다. 딜러의 종류에 따라 제공할 수 있는 할인율, 재고 확보 능력, 견적 제시 능력이 다릅니다.
할인의 원천은 공식 딜러인데 온라인에서 공식 딜러를 만나기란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 광고 업체가 만든 영상이나 중개업체 정보가 더 많습니다. 에이전시나 플랫폼이 나쁜 것은 아니지만 중간 마진이 붙을 수 있습니다. 할인의 원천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공식 딜러 상담을 통해 정확한 정보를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입차 유통구조를 이해하시면 어떻게 해야 제대로 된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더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수입차는 브랜드별로 코리아가 존재하고 그 아래에 딜러사가 있습니다. 딜러사는 쉽게 말해 가맹점 같은 개념으로 코리아에서 배정된 재고를 딜러사가 받아 판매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이 딜러사들의 정보를 모아서 중개하는 것이 에이전시, 프리랜서 딜러, 플랫폼 업체들입니다. 중개업체들은 비싼 광고비를 들여 유튜브나 네이버에 광고를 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개업체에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중개업체는 본인들이 판매했을 때 마진이 가장 좋은 곳으로 계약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객님께는 A 딜러사가 유리한 상황인데 중개업체가 B 딜러사 마진이 더 좋다면 B 딜러사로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반드시 공식 딜러 직접 상담하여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해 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에 받으신 견적이 공식 딜러가 아닌 에이전시나 플랫폼 업체라면 반드시 공식 딜러에게 검토받아야 합니다. 중간 마진이 끼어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에서 견적을 받으셨다면 다른 딜러사의 공식 딜러에게도 견적을 다시 받아 검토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수입차는 할인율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견적 한번 잘못 받으면 수백만 원씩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딜러사별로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모든 딜러사별로 알아보는 것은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게 합니다. 그래서 중개업체를 통해 문의하기도 하는데요. 그렇게 되면 중간 마진이 붙는 단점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공식 딜러만 상담하는 시스템을 마련했습니다. 각 딜러사에 한 명씩 공식 딜러와 제휴하여 한 번의 문의로 모든 딜러사의 할인, 재고, 견적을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한 곳의 견적을 받는 것이 아니라 딜러사별로 가장 실력 있는 딜러분들이 최고의 조건을 제시해 드릴 겁니다. 더 이상 중개업체에 의지하지 마시고 직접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국 각지의 딜러사별 매장들은 저희 업체와 제휴되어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요즘 유튜브에서 많은 할인 영상들을 보실 텐데요. 그런 공개된 할인 금액은 잘못된 정보가 많습니다. 과장된 정보로 연락을 유도한 뒤 수수료가 높은 곳으로 계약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동호회 후기를 보면 온라인 중개업체가 말한 할인 정보와 공식 딜러가 안내한 정보가 많이 다르다는 이야기를 자주 들을 수 있습니다. 저희는 각 딜러사별 공식 딜러만 제휴하고 있으며 정확한 정보만을 제공해드리니 안심하고 상담받으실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내용을 남겨주시면 공식 딜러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